안녕하세요, 대전G-FORCE9입니다. 지금 이 차량은 포르테예요. 포르테 MPI 엔진인데요. 지금 냉각수가 이렇게 보이실라나 모르겠는데 이렇게 볼까요? 지금 이 차가 냉각수가 엄청 상태가 안 좋아요. 냉각수가 문제가 아니고 워터펌프가 깨졌어요. 예, 워터펌프가 깨져가지고요. 냉각수가 막 지금 질질질질, 시동을 걸면은 냉각수가 질질 새요. 색깔 얼뜻 보이실 텐데 냉각수도 뭐 완전히 그냥 쩐내나죠, 오래돼가지고. 일단은 냉각수를 좀 지금 살짝 비우고 있는 중인데, 어차피 지금 워터펌프 탈거랑 벨트랑 베어링 갈이를 해야 되니까 작업을 이제 진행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이 좀 차를 이렇게 운행을 하시거나 관리를 하시면서 이런 부분에 대한 관리가 참 소홀해요. 보면은 그냥 왜 표시가 안 나거든요. 내 눈에 안 보이고 이 냉각수가 오래되어도 차는 굴러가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어요. 뭐 굴러간다는 표현을 써가지고 좀 표현 막하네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차량이 운행하는데 전혀 표시가 안 나요. 예. 단 냉각수가 오래되거나 이렇게 되면은 확실히 이런 워터펌프나 이런 거에 대해서 문제가 발생을 해요. 보시면 지금 워터펌프가 여기 있는데요. 덜렁덜렁덜렁. 예, 임펠라 깨졌어요, 완전히. 덜렁덜렁 덜렁덜렁. 예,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. 뭐 관리를 거의 안 한 차예요. 거의 관리를 안 한 차다 보니까. 지금 여기 아이들 베어링도 보면은 개선형 타입이 들어간 게 아니죠. 예. 뭐 냉각수 완전히 지금 쩔어 있어가지고 이거 아우 쩐내나. 이게 보시죠? 갈색. 여기도 이제 갈색이 얼핏 비치는데 잘 안 보이실 거예요. 하여튼 뭐 이거 작업을 이제 들어갑니다. 아직 시간이 8시도 안 됐어요. 8시도 안 돼가지고 아직 뭐 부품을 시켜도 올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, 그럼 최대한 빨리 작업해가지고 출고해야 되니까 작업 과정과 중간중간 한번 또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
포르테는 작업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적어도 K3보다는. 아우, 완전히 흔들리죠? 안에 베어링이 다 깨져버렸어요.
100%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지금 오래된 냉각수를 씻어내는 데는 아주 효과적입니다. 이쪽으로 흘러나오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엔진 쪽을 씻어내면 돼요. 워터펌프 신품, 그 다음에 가스켓 작업 들어갑니다.
그레인 필요 없지?
필요 없어. 네, 이제 작업은 다 끝났습니다. 확인 한번 더 할게요. 일단 leveling까지 다 작업이 끝났고요. 엔진룸 청소까지 작업을 다 마쳤습니다. 깨끗하게 해놨고, 라디에이터는 까지 작업이 다 끝났어요. 깨끗하게 잘 교환을 했습니다. 보조 탱크도 다 풀로 채워놨어요. 혹시 이제 에어가 덜 빠진 걸 감안해서 꽉 채워놨습니다. 그 다음에 아이들 베어링, 워터펌프 교체 다 완료했고요. 겉벨트까지 싹 다 교체했습니다. 네, 여기서 이상 워터펌프, 포르테 워터펌프 교체 및 겉벨트 아이들 베어링 수리를 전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